어디야?
너희 집 가는 중.
아씨, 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덥다. 덥다고!
어쩌라고.
덥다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이열치열 매운 파스타 요리 시작해보겠습니다. 빠른 조리를 위해 면을 삶을 물을 먼저 준비해주시고요. 간단하게 소금으로 간을 맞춰줍니다. 흔히 작은 고추가 맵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clears throat> 전 맵지 않... 아무튼 청양고추 3개를 준비해주시고요. 아주 작은 크기로 다져주시면 됩니다.
아우 씨발아.
뭐 욕을 하고 그래.
왜 씨발라고.
역시 손이 많이 갈수록 고추가 단단히 더 맛있어질 수 있겠죠. 오늘은 링귀니라는 파스타면을 사용해보겠습니다. 모양이 납작한 만큼 소스가 더 잘 배어나오는 특징을 가진 파스타면이죠. 자, 이제 100원짜리 크기로 소분한 면을 물에 간지나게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뜨거워 씨발.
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트위스트에서 이렇게 하면 개멋있어.
자, 간지나게 면을 안착시켜줬다면 잘 삶아주시고요. 다음은 마늘을 준비해줄 차례입니다. 보통 집에서 마늘 손질하기 전에 공기놀이 한 번씩 해주잖아요. 그쵸?
존나 못해 진짜.
암튼 마늘은 꼭지를 제거한 뒤 잘 다져주시고요. 이쯤 되면 파스타면이 다 익었을 테니 덜어주도록 합니다. 아, 이때 잊지 말고 면수 반컵 꼭 덜어주시고요. 네, 지금 화면이 뿌옇게 보이는 이유는 양파를 썰고 있는 제 눈이 지금 매우 매운 상태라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정말 잘 썰죠. 멋있죠? 눈물 안 나죠?
또 울어?
시발. 자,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잘 달궈진 팬에 올리브유 넉넉하게 둘러주시고요. 마늘과 양파를 노릇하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밥 비벼 먹고 싶다.
그럴래?
자, 야채가 충분히 볶아졌다면 소스를 만들 차례겠죠. 휘핑크림 아낌없이 넣어주시고요.
나 알리올리오 더 좋은데.
선 넘네.
이제 치즈를 넣어줘야 되는데 이게 무슨 치즈일까?
체다 치즈.
어떻게 알았어?
색깔이.
구독하게 2장.
또 개싹구리지 또.
구독하게 소스를 저어주셨다면 기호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정확하게 다 가렸어.
오늘 요리의 키포인트인
다진 청양고추의 매운맛이 잘 배어나올 수 있도록 소스를 잘 저어주시고요. 이제 파스타면을 넣어주셔야 되는데
고무줄 넣은 거 아니야? 너무 고무줄인데?
얘가 자꾸 말 걸어서 그런 거 아니야, 요리하는데.
자, 당황하지 마시고 아까 덜어두었던 면수를 이 고무동력기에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면수를 넣으면 면이 조금 굳어 있어도 살짝 풀어주는데 도움도 되고 면이 소스랑 잘 버무려지게끔 도움을 줍니다.
자, 이제 맛을 보면 당연히 맛있겠지만
어? 왜?
맛이 없는데. <laughs> 잠깐만.
생각지도 못했다 진짜.
자, 맛이 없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사람마다 입맛이 다른 거니까 이럴 땐 우리들의 마법의 스프 치킨 스톡 반 숟갈 정도 넣어주시면
오, 존나 맛있어.
파는 거랑 똑같은 맛 납니다.
햄 같은 거 안 넣으면 이런 거 넣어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오늘 요리도 끝납니다.
플레이팅 잘하는 걸 배워왔어. 면은 이렇게 잡고 숟가락을 이렇게 대서 올리면서 내려놓고 돌려주면
숟가락이야. 야, 오늘은 약간 좀 인정.
치즈 냄새.
보통 크림 파스타보다 느끼할 것 같은 순간에 청양고추 맛이 딱 나네. 느끼하진 않다. 맛있다. 매워.
크림 때문에 좀 물리는 게 있는데 계속 매콤한 게 뒷받쳐 좀 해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